어머, 웬일이니? 우리를 그냥 보내주는 방법도 있었습니다.
어이, 기독교 군종병. 병사들을 수련회에 안 보내겠다고 하니 결국 총까지 들고 오는군.
당신 임무는 우리를 수련회에 보내는 거였습니다.
내 임무는 너희를 무사히 전역시키는 것이다. 내 부하들이 수련회를 안 간다고 해서 뭐 문제 될 것 있나?
결국 당신 부하들은 다 죽어!
그래, 영적으로는 죽을 수 있겠지. 하지만 지금 그렇게 한가롭게 영적이니 뭐니 할 여유가 없어. 너희 수련회 갈 시간 있나?
이병 손윤목 알바가야 합니다. 일병 류지훈 여자친구 면회 가야 합니다.
상병 이거 공부해야 됩니다.
채점에 전교행사 가야 됩니까?
거봐, 모두 자기 앞길이 바쁘지. 결국 수련회도 여유가 있어야 갈 수 있는 게 아니겠나? 하하하하하하하하하. 하하하하하. 하하하하.
비겁한 변명입니다!
아, 총을 쏘고 그러노. 경고 화났다 애가. 빨리 수련회 가자 가자. 저기 형. 아, 수련회가 언젠데?